대한민국 콘텐츠의 트렌드를 알기 쉽고 재밌게 알아보는 콘진원의 콘텐츠 정보 픽, 콘픽 세 번째 시간 시작합니다. 바야흐로 웹툰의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웹툰 작가를 검색하면 연관 검색어로 수입과 연봉이 가장 먼저 등장할 정도로 큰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2019년 기준 웹툰 작가의 평균 연수입은 약 4,800만 원. 그야말로 웹툰이 돈이 되는 세상이 온 거죠. 그렇기에 더 많은 사람들이 작품을 더 많이 사서 읽도록 하는 게 웹툰 작가들에게 사명과도 같은 일이 되기도 했는데요. 이러한 경쟁 시장에서도 다양한 시도를 통해 주목을 받으며 자기만의 만화를 만드는 작가들이 있습니다. 작품을 통해 표현하고 싶은 내용에 주목하고 읽고 감상하는 그 자체를 의미 있게 여기는 만화. 바로 독립만화입니다. 독립만화는 자본으로부터의 독립, 제도로부터의 독립을 뜻하는데요. 이들은 장르적 관습을 따라 대중적 인기를 쫓지 않으며 거대 플랫폼의 힘을 빌리지도 않습니다. 플랫폼에서 경쟁하기보다 꿋꿋하게 독자적인 길을 개척하고 있는 거죠. 독립만화는 독자와 만나는 방식을 통해 여러 갈래로 구분됩니다. 크라우드 펀딩을 통한 단행본 만화, 소셜미디어의 연재에 단행본이나 광고 수익을 올리는 만화, 그리고 독립연재 플랫폼을 통해 유통되는 만화로 나눌 수 있죠. 본격적으로 어떤 독립 만화들이 있는지 살펴볼까요? 2019년 텀블벅에서 크라우드 펀딩에 성공한 순수 창작 독립 만화는 27개 작품이었는데요. 주목할 만한 점은 이 중 대부분이 소수자를 주제로 한 작품이었다는 거예요. 높아지는 인권 감수성과 소수자에 대한 독자들의 관심을 보여주는 거죠. 이렇게 다양한 이야기를 담아 펀딩에 성공한 작품들이 늘어나곤 있지만 지속 가능성은 여전한 숙제입니다. 사실 대부분의 작품이 제작비를 제외하면 작가 본인의 인건비 충당도 어렵다고 해요. 그래서 요즘엔 독립출판 만화보다는 인스타툰으로 눈을 돌리는 작가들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업로드는 10장의 정방향 이미지로 제한되지만 이 기준이 오히려 인스타툰의 독자적인 연재 형태가 되었고 팔로워와 직접적으로 소통하면서 팬덤을 형성하는 모습도 만들어냈죠.
자신이 겪은 직장 이야기, 현재의 일상을 위트 있게 그려낸 감자 작가, 무엇이든 그려드립니다스로 사연을 받아 유머러스한 그림을 그리는 키크니 작가 등이 대표적인데요. 특히 키크니 작가는 42만 5천 명의 팔로워를 모으며 뜨거운 인기를 증명했습니다. 여기에 며느라기, 곤 등으로 유명한 수신지 작가, 모지리, 이상한 다이어리의 잇선 작가 등도 자신의 작품을 꾸준히 연재하며 인기를 모으고 있죠. 작품이 지향하는 가치에 공감하고 작품을 소장하고픈 독자들에게 맞춤형으로 제작한 책을 판매하는 독립출판 만화 전문 소규모 출판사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며느라기와 곤 등 수신지 작가의 작품을 중심으로 출간하고 있는 귤프레스는 크라우드 펀딩 후 책을 제작해 서점에 납품하는 방식을 택하고 있고, 팸플릿처럼 한 장의 종이에 만화를 싣는 쪽프레스는 고트라는 imprint를 설립해 오카자키 교코의 리버스 엣지, 헬터스켈터, 알키쿠오 존슨의 나이트 피셔 등 기존 소년 만화 중심 출판 만화 시장에서는 소개되지 못했던 책들을 소개하고 있죠. 그리고 삐약삐약 북스는 불키드 작가의 정리의 밤, 불친 작가의 출산 뒷이야기 등 소수자의 이야기나 자기 고백적 서사의 작품을 출간했습니다. 이러한 소규모 출판사의 등장은 보다 선명한 색채의 작품들의 탄생에 도움을 준다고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런가 하면 유료 독립 연재가 가능한 오픈 플랫폼을 찾는 작가들도 늘고 있는 추세인데요. 오픈 플랫폼은 본인이 연재 주기, 분량, 가격 등을 모두 결정할 수 있어서 작가가 원하는 작품을 만드는데 최적화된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오픈 플랫폼으로 딜리업과 포스타입이 있는데요. 딜리업에서 연재한 고사리 박사 작가의 극락왕생은 2019년 콘텐츠 대상을 수상하기도 했고, 마사토끼의 만화스토리매뉴얼, 장진의 남팬만화 등은 포스타입에서 연재 후 대형 출판사에서 출간하기도 했어요. 이렇게 다양한 형태로 독자들을 만나고 있는 독립만화 시장엔 펀딩의 성패, 광고 수주 문제 같은 여러 가지 현실의 벽이 있기에 자본과 제도로부터 완전히 독립하긴 어려울 수도 있다고 해요. 하지만 다양한 시도가 있었던 한 해였다는 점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지금도 열심히 수많은 작가들이 자신만의 스타일과 브랜드를 키워 독립만화라는 바다에서 위대한 항해를 계속해나가고 있기에 이들이 앞으로 계속해서 선보일 다채로운 작품의 세계가 무척 기대됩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한 내용 외에도 한국 만화 산업에 대한 또 다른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콘진원의 콘텐츠 정보 픽! 우리나라의 독립만화에 대해 알아본 이번 시간 어떠셨나요? 다음 시간에도 다양한 한국 콘텐츠에 관한 흥미로운 이야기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